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음, 피스메이커를 봤습니다. 드라마 피스메이커는 어떻게 보면은 수어사이드 스쿼드 후속작이죠. 음, 골 때리는 드라마입니다. 예, 이제 피스메이커란 캐릭터는 다분히 사회 부적응자입니다. 아무도 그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죠. 그게 많이 그게 드라마 전반에서 사람들하고 소통도 안 되는 게 보입니다. 그가 어떻게 보면 아버지란 캐릭터도, 그를 만든 존재인 아버지란 캐릭터도 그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를 부적응자라고, 네, 그러니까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죠. 음, 여기에서 나오는 캐릭터들은 다들 소통이 어렵, 어렵습니다. 자유, 자연스럽게 소통이 되지 않죠. 어, 심지어 외계인도 소통이 안 돼요. 좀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소통 안 되는 캐릭터들에 나와서 계속 왁자지껄 얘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드라마의 매력이라고 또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완전 성인 액션 드라마입니다. 그 잔인하고 야하고 노출, 그 폭력적 그런 게 엄청 많이 나오죠. 음, 그렇다고 이 영화가 정말 질이 좋은 영화도 아닙니다. 아니 드라마도 아니에요. 질이 좋지도 않아요. 뭔가 깊게 생각을 하거나 고민을 하거나 이런 드라마는 아닙니다. 그럼 이게 어떤 재미가 있을까요? 바로 병맛입니다. 정말 변신 같지만 멋있는, 변신 같지만 진짜 재밌는 그런 상황이 많습니다. B급 감성이죠. B급 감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드라마에 가득합니다. 아, 재밌는 거는 이런 B급 감성에서 조금 깊은 고찰도 있어요. 사람들 간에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서로 진심을 토로하는 거죠. 그리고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특히 너와 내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죠. 이 드라마에서는 그게 있습니다. 피스메이커의 장점은 그겁니다. 내가 변신 같아도 나도 평범한 사람이다. 이게 피스메이커에 있습니다. 변신 같지만 서로 평범한 사람들. 세상을 구할, 그러니까 피스메이커는 변신입니다. 음, 바보의, 뭐, 바보 멍청이 사이코패스예요. 그래도 이 피스메이커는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이를 위해서 다른 사람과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소, 소통이라는 게 참 어려운 겁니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소통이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많이 느낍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은 캐릭터들끼리 소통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이 나왔건데, 근데 거기에서는 저도 공감하는 게 있었어요. 저도 조금 너드 기질이, 그러니까 조금 변신 같은 기질이 있어서 그런 건 것 같지만, 그런 면에서는 조금은 좀 B급 감성에다가 조금 뭐랄까, 뭐라고 해야 될까, 좀 그러니까 좀 잘 안 되는, 뭔가 사는 게 힘든 사람들이 <laughs> 이걸 본다면은 조금 뭐 마음이 좀 나아진 것 같습니다. 피스메이커는 그런 B급 감성을 후벼 파는 그런 게 참 매력입니다. 근데 이게 조금은 다른 측면으로 보면은 인싸들이 보면은 이게 재밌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소통이 잘 되는 사람들이 보면 이건 너무 극단적인 정신병자들의 <laughs> 이야기, 이야기, 이야기다 보니까요. 저도 솔직히 여기에서 장애인, 제가 사회복지사로서 있다 보니까 소통이 안 되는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면은 이거 그 사람들하고 어디 소풍 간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조금 아유 힘, 힘들다라는 느낌도 많이 들어요. 어쨌든 그런 면에서도 피스메이커는 조금은 볼 가치가 있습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할까? 어떻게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까? 그리고 유튜브로 인해서 이렇게 극단적인 사회에서 어떻게 하면은 다른 사람과 친해질 수 있을까라를 고민하는 것도 이 드라마를 보면서 해볼 거, 해볼 그것 중 한 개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재밌게 봐주세요.